오늘 전국이 포근하고 대기 수준도 보통을 보이겠지만 전국이 차차 흐려져 비가 오겠습니다. 늦은 오후 전남 해안을 시작으로 밤에는 전남 내륙과 경남 서부, 제주에 비가 오겠고요. 총선일인 내일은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가 예상되고요. 비는 내일 낮 서쪽 지역부터 그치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에 구름이 끼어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지만 남부지방은 기압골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서울은 이십일 도, 전주 이십이 도, 부산은 십팔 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은 십삼 도, 광주 십사 도, 대구는 십삼 도가 예상되고 낮 기온은 서울 십팔 도, 광주 이십 도, 대구는 십구 도가 예상됩니다. 모레 아침 기온 서울은 십삼 도, 대전 십이 도가 예상되고 낮 기온은 서울 이십일 도, 대전 이십사 도가 예상됩니다. 오늘 서해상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특히 오늘 밤부터 내일 낮 사이 서해상과 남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제주 남쪽 먼바다에는 풍랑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람이 점차 강하게 불겠고요. 물결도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다가오는 주말 동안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